나 민망해서 못하겠어.
진짜 멀리까지 갈 게 없어.
네, 왜 그러세요?
빨리 꽃밭으로 들어가 주세요.
아, 말 걸 때는 무섭다. 나 민망해서 못하겠어.
절마다 가는데.
어머! 미친 거 아니야?
And the worst of it all, I still believe in you.
아, 맞아! 목소리 뭐 써도 돼?
And these nightmares we've kept.
요즘은 또 랩밥이
In the heat of it all, I made an enemy.
아, 진짜? 여기 다시 해. 아니, 그냥 여기 서볼래, 한번? 여기 서봐, 그냥. 전신샷.
Put our
재즈 음악 들으면서 공부해. 너무 신나.
맥주를 먹으려 하다가 먹는 거 어때? 너 과제해야 되지 않아? 어머.
좀 뜨거우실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아, 김치.
뭐 이쪽이나 이렇게 어디 앉아서 드셔도 상관없어요.
이거 망했는데?
올려, 올려, 올려.
괜찮으세요? 아이스크림한테 물어본 거예요.
이거 망했는데?
위에 if문에 걸려있는 거는 아, 그건 5의 배수다. 왜냐하면 modulo 연산이 오면은 50, 15 이런 거 있죠. 그래서 5의 배수입니다. 출력하고 else다. 이게 아닌 나머지 조건이.
귀여워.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가요?
올려도 돼? 했었는데 그게 너무 재밌어서. 근데 그때
근데 이제 with 코로나 하지 그때 다 같이 가는데 70%가 항체가 생겼대요. 이미. 이게 치사율만 없으면 괜찮으면
맞아. 너 루틴이 어떻게 돼? 몇 시에 자서 몇 시에 일어나? 또 너무 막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이런 것 때문에 맨날 그렇게 생각하면 또 괜찮아지고.
요즘
화투 공부하고 있어?
토마토 스프요?
어, 나 애초에 국수를 좋아해. 음, 음.
So I'll swallow my pride and fall in line, and you can just say that everything's fine, but we both know that's not enough. So I'll promise you I'll be the best thing for us. Then I'll fight with your friends and I'll trash Apartment. I'll lie to you, screaming I die for you, knowing how hard it'll be to get back where we started in Paris. You asked me if I was afraid that we'd fall out of love. Would that be okay, Emily?
And in spite of it all, you're still my everything. When we're nothing at all. Come to think of it all, you are the centerpiece around which I revolve. So I'll bury the hurt and wait my turn, and we can pretend that people unlearn when we both know it's not enough.
So I'll promise you I'll be the best thing for us. Then I'll fight with your friends and I'll trash your apartment.
근데 있잖아, 들어봐.
미쳤을까?
그러면 빡쳐서 나한테 말하는 나한테 그런 모습을 보여.
짠! 어머. 바로 현대사회 당연해. 현대사회 이면 그런데
처음부터 내 딸이야, my sister, my daughter 하면서 하겠냐. 유교라고 그냥 한국인이라고 그냥 Korean
아, 진짜 어떤 비싼 어떡해. 진짜 압구정에서
신맛 단맛 다 있는데
휘황찬란한 맛집들 다.
입에 넣어버려.
보인 거 아니야? 이렇게 눈이 그런 거.
입에 넣어버려.
어머, 이거 뭐야?
근데 예를 들어서 아니
And I'll lie to you, screaming I die for you, knowing how hard it'll be to get back where we started in Paris. You asked me if I was afraid that we'd fall out of love. Would that be okay, Emily? Emily.
뭐야, 진짜 너무 빨개.
메롱. 요.
아, 가려워. 양말을 뚫고 본 것 같아.
좀 씻고 다니세요.
미안.
<laughs> 녹차.
진짜 너무 맛있어. 그, 콩초콜릿?
딱 그 맛이긴 하다.
응.
끝맛만 좀 덜 텁텁했으면.
녹차가 진짜 빠지면 진짜 맛있거든. 호불호가 좀 갈리네.
쨍그랑.
<laughs> 쨍그랑? <laughs> 짠도 아니고.
짠!
쨍그랑.
<laughs> 아, 짠.
하나, 둘, 셋, 쨍그랑.
둘, 셋, 쨍그랑.
그래서 망했다며. <laughs> 어?
누가?
누가?
누가 망했지?
누가? 누가 망했? 그럼 너 끝맛이 느껴지기 전에 계속 입에 우겨넣어. 그러면
화이팅해?
화이팅! 어머.
아니 잠깐만요. 아니 왜 이러죠? 카톡 오고 있지 않아요?
미처 안 담겨 얼마나 오는지.
아니 잠깐만요. 아니 왜 이러죠?
미아가.
보내주세요.
어, 좀 그쳤나?
어,
아니네. 전혀 아니네.
제 분명히 올 거 아니야.
아, 맞아. 카프로상인데. 깡패? 야, 야. 뭐야, 태풍이야?
아니, 무슨 죄야?
빰빰빰 빰빰빰빰.
처음에는 이제 뭐 그냥 아, 여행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훨씬 더 컸었고요. 그때 막 당장 인생이 아예 안 와서 맞지 않을까 이렇게
케이크 안 먹어도 돼.
보면서 맥주 한잔 하고 이제 그러고 자는 거죠.
<laughs>
야, 난 해물탕은 싫어.
뭐라?
야, 이런 거 어때? 아, 그럴까? 아, 좋네, 좋네. 산낙지를 먹진 않을 거잖아, 우리가.
응, 해낙지.
그냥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그래? 너무 많지 않나?
저희 주문이요. 아니야, 아니야. 우린 다 먹을 수 있어.
언니 쟤 뭐야?
그러니까 너 약한 척해.
왜 저래?
저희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이거 두 개요.
이렇게 하면 딱 4인의 식사 정도 되나요?
미친 도둑.
야, 우리 너, 야, 근데, 야, 영국 꼬마 같아, 빵.
어, 맞아, 맞아. 어쨌든 도둑. 나 어때?
영국 꼬마.
어, 야, 너가 제일, 너 알바 같아. 알바 같아.
오!
너 알바 같아.
어어어, 약간 성실이야.
다음 주에.
들격. 화들짝 놀래.
아니, 대놓고 가져.
걔네가 접종 이런 걸 안 해서.
아, 그때가 지웠구나.
어.
아,
아, 힘들어. 그. 아. 투썸마트 적립하세요.
아니요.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모닝 스벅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오늘 공휴일 월요일이라서 스벅이 8시에 연대요. 진공관 내에 가열된 음전극에서 방출된 전자는 이게 뭐야. 이거 언제 다 그려.
Think I like you best when you're dressed in black from head to toe. Think I like you.
No complaint,
No watching.
I'll be home I'ma some classic movies on the way back home.
8시라서 스벅 간다. Way back home. I wanna be somewhere. 짜잔. 작업을 오랜만. 맛있어.
I just wanna rest. How deep is our love? Especially when you appreciate for me. I can't tell. Loving you more. But
Yes, we love drizzly days. They were beautiful. They're like you, so it's beautiful. I still feel you around me right now. I'm just a girl, like a cloudy day. I wanna be like fallen raindrop.
스토리를 아는데 우리 밤비는 그냥 사랑스럽고 영리하다라는 거?
얘 이름 뭐예요?
<laughs> 얘는 키티.
아, 귀여워.
다 이름을 예, 다 암컷이에요.
알아들은 건가요? <laughs> 그리고 뒤돌아보면
다 중성화돼 있고. 키티야, 키티.
네.
얘도 영리하고. 밤비야, 밤비 어디 갔지? 쟤는 진짜 영리해요.
귀여워. 음.
응?
네. 오.
우린 오래전부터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우주 속을 홀로 떠돌며 많이 외로워하다가 어느 순간 태양과 달이 갇히게 될 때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글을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 하루 정도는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아.
기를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 하루 정도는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럼에도 역시 완벽하군 나의 여인. 여전히 무수한 빈칸. No, 마치 하루하루가 잘 짜여진 장난 같아. 달릴수록 내게서 달아나. Just life, we're still good without luck.
너무 몸이 아파서 당 충전을 해야겠습니다.
미치다. 어떤 어떤 때에 이르다. 지금 본문에서는 시간, 어떤 상황이죠. 어떤
안녕. I를 알고 R은
To each other.
집 와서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노래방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노래방 영상에서 마이크랑 부르는 정도까지만 나오는데 뭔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들이고 막 부를 때 너무 행복한 노래들이라서 뭔가 그 노래 부를 때 제 표정들이랑 제 감정들을 좀 더 넣고 싶은 거예요, 노래방 영상에. 그래가지고 집 오자마자 노래방 갔을 때 옷으로 갈아입고 막 그 첫 번째 cover song 영상처럼 이런 구도로 찍어보려고 막 했는데 한 곡을 그렇게 리액션이라고 해야 되나? 그 노래 틀어놓고 제 표정 옆에 반반 반반, 여기는 노래 부르고 여기는 그 지금 같은 구도로 제 표정, 행복해하는 제 표정 넣는 그거를 한 곡을 먼저 테스트를 해봤더니 꽤나 이상해서
시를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
고기. <laughs>
진짜 오랜만에 아이라인 그렸거든요. 그것도 평소에는 평소 잘 안 그리는데 그릴 때가 있어도 그냥 살짝 꼬리만 그냥 살짝 그리고 그러는데 오늘 갑자기 좀.
뭔가 저의 저 행복한 감정을 온전히 전달을 하고 싶었는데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 코에 이렇게 빨간 친구가 생겼어요. 루돌프 마냥 친구가 그냥 미인점인 척하라고 해서 그렇게 생각하려고요. 오늘 아이라인이 조금 마음에 드는데 이게 집에서 혼자 그릴 때만 이렇게 좀 괜찮게 그려지고 내일 나갈 때 그리려고 하면 분명 이렇게 안 될걸요? 그럼 내일 아이라인 그릴 때 다시 영상을 찍어볼게요. 오늘이랑 비교하게. 하이. 어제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맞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끝.